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 세상이 인과응보의 법칙대로 운영되지 않는 것을 볼 때 시인은 한없는 억울함과 의구심으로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런데 그가 성소에 들어갈 때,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임재에 사로잡히는 순간 이해되지 않았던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이 믿어지고 깨달아집니다. 욥도 의인이 받는 고통 때문에 반항하듯 하나님께 따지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을 때 그냥 모든 의문들이 해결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지독하게 가난한 집에서 뇌성마비로 태어난 송명희 자매의 어렸을 적 고백입니다. 나는 일곱 살까지도 누워만 있다가 업으면 머리가 등 뒤로 꼬꾸라져 허리가 빠지고 목이 꺾일 듯한 고통을 느꼈다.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타나지도 않고 뭔가 해주지도 못하는 하나님을 향해 불신하며 원망하며 반항했다. 한없이 외로웠고 답답함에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자살하려고 했다. 열여섯 살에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도 가끔은 하나님에 대한 불만을 토로합니다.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나요? 나는 도대체 무엇에 쓸 수 있나요? 그러던 어느 날 이사를 가게 되어 유일하게 의지하던 언니와 헤어지게 되었을 때 너무 슬퍼서 방바닥에 엎드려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친구도 집도 휠체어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 주님이 그녀에게 시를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말하는 대로 써라. 왼손에 토막 연필을 쥐고 울먹이면서 알아볼 수 없는 글씨로 시를 썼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지식 없으나. 왼손에 토막 연필을 쥐고서 울먹이며 그녀는 받아 적었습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받아 적을 수 없는 말씀이 주어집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그녀는 받아 적기를 거부하며 울며 소리쳤습니다. 아니요, 못 쓰겠어요. 공평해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시키는 대로 쓰라 하셨고 반복되는 공방전 끝에 결국 송명희 자매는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라고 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의 임재가 그녀에게 임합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와 감격으로 인해 눈물이 쏟아지고 정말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머리로도 감정으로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공평하신 하나님. 그런데 주님이 임재하실 때 논리로는 납득할 수 없지만 그냥 알아지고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공의로우심을 고백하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